급하게 현금은 필요한데 대출은 막혔다고? 신용조회도 없고 승인도 5분 만에 바로 24시간 언제든지 빠른 현금 티켓 하나로 끝.
지금 당장 현금이 필요하시다면 가장 안전하고 쉽고 빠른 대출, 고정 댓글에 빠른 현금 티켓 링크 확인해주세요.
이거 불법 아닌가요? 신용카드 현금화에 대해 가장 많이 듣는 말입니다. 저도 처음엔 그렇게 생각했어요. 하지만 제대로 알고 나면 이건 누구나 합법적으로 쓸 수 있는 대출 대안이라는 걸 알게 됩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갑작스럽게 병원비가 생겼는데 월급날은 아직 멀고 대출은 이미 거절된 상황. 이럴 때 신용카드에 한도가 남아있다면 바로 그걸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상품권 매입 방식을 활용한 신용카드 현금화입니다. 방법은 이렇습니다. 본인 카드 한도를 확인하고 온라인 상품권을 카드로 결제한 뒤 등록된 업체에 해당 상품권을 매입 요청하면 현금이 바로 입금됩니다. 저는 이 과정을 빠른 현금 티켓이라는 업체를 통해 처음 진행했는데요. 직접 해보니 신용조회도 없고 어떤 기록도 남지 않아서 신용점수엔 전혀 영향이 없더라고요. 처음엔 좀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실제로는 10분에서 20분 안에 입금까지 완료되는 구조입니다. 대출보다 훨씬 빠르고 부담도 적습니다. 물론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아무 업체에나 맡기면 지연 입금, 과도한 수수료, 불안정한 응대 등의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정식 등록된 업체인지 꼭 확인하라고 말씀드립니다. 빠른 현금 티켓의 경우 상담부터 절차 안내까지 체계적으로 진행돼서 초보자도 무리 없이 따라갈 수 있는 구조였어요. 지금 혹시 카드 한도는 남아있고 당장 현금이 급하게 필요하다면 현금 서비스보다 이 방법을 고려해 보셔도 좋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눌러 한도와 예상 입금 금액을 먼저 확인해 보세요. 신용카드 현금화 오해하지 말고 제대로만 활용하세요. 필요한 순간에 진짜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